왔슈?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, 오십 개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구독권 오십 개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구독권 선물해주신 구독권 산타님께 정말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제 방송이 재미가 없을 때도 있겠지만 저는 늘 열심히 한다는 거 알아주시고요. 그 재미가 없어도 다음날에 또 오면 또 재밌을 수 있으니까 다음날에 또 오시고요. 어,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구독권 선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구라쟁이 될 뻔했어요.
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, 여러분. 제가 비록 여러분께 화를 내더라도 여러분은 참아야 해요. 왜냐면은 여러분이 저한테 짜증나게 하는 게 더 크니까요. 그리고 제가 왜 맨날 화를 내냐고, 아, 왜 맨날 맨날 들어올 때마다 화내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 보셨으면 좋겠는데, 어떻게 님 맨날 맨날 들어올 때마다 화내게 하는 것도 재능입니다. 저는 화 안 내려고 하는데도 맨날 맨날 킹받게 하는 게 니들 재능이에요. 그걸 생각하셔야지. 이를 악물고 나 열받으라고 하는 애들을 내가 어떻게 무시합니까? 그것도 사람의 도리가 아니지. 열심히 노력하는 자에게는 복이 있는 거니까, 화내길 바라니까 내가 그 복을 주겠노라. 하, 아, 감사합니다. 아무튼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독권 산타님께 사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어? 이... <laughs> 어? <laughs> 아, 하지마! 씨, 왜 도배해? 하지마, 도배! 도배 그렇게 하고 싶으면 도배 기술이나 배워! 씨. 저 사빵은 좀 그러니까 요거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빵. 원래 이거 삼 빵짜리인데, 아이씨. 도배 그만하라고 발로 진짜 차버린다. 어? 야, 도배하지 말라고. 진실된 감상을 말해. 어? 그냥 할 거 없으니까 컨트롤 C 해가지고 컨트롤 V. 어, 컨트롤 V. 아, 이거 잘한다. 이거 하지 말고 진실된 감상을 말하라고. 킹받네, 진짜.
음?
자, 이거 쓰레빠 아니고 양말 소리야. 너네 진짜 나 일부러 너네 나한테 그렇게 어? 열받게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, 나한테 조금 수치사 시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, 너네 저번에도 내가 맨발로 여기 할 때 너네 나한테 뭐라고 했냐? 아우, 발 쩍쩍 소리 나는 거 극혐. 와, 발바닥 땅바닥에 착착 붙는 거 봐. 그럼 나도 사람인데 내 발이 막대기는 아니냐, 이쑤시개만 하니? 그럼 당연히 나도 이, 이 평수로 이 몸을 지탱해야 되는데 당연히 쩍쩍 소리가 나지. 뭐 니들은 발에서 뭐 파우더 나오니? 어이가 없어가지고. 원래 땀 나면 다 그런 쩍쩍 소리가 난단다. 열받아. 야, 그럼 쩍쩍 소리 안 나게 소리 더 크게 키우고 할게.
진짜 열받네. 야, 다시 해. 조금 조금 완성도가 떨어졌어. 빵이 덜 부풀었다고. 아, 내 맘이야. 아니, 만원에 리액션 두 번 해주면 좋은 거 아니야? 요즘에 어디 가서 만원 리액션 받을 수 있는 집 너도 없어. 후! 그리고 이제 제 방송은 오전에 하니까요. 오전에 잘 와주시고요. 주말에는 열 시에 시작하고요. 평일에는 열두 시에 시작하거든요. 그러니까 앞으로 앞으로 많이 많이 와주세요, 여러분. 익명 의유자님께 구독권 선물 고맙다고 감사 인사도 하시고요. 안 그러면 버르장머리가 없으니까요. 오케이? 감사합니다. 이제 보니 늙은 이수영 닮았네. 야, 이수영 씨가 나보다 한참 언니다. 미친놈아.